자, 화장품 법에 따른 영업의 종류입니다. 우리 이것도 지겹도록 들을 거예요. 영업의 종류. 화장품 법이 뭐였는지 다시 생각해 볼게요. 화장품법은 약사법에서 분리돼서 나왔어요. 완화된 법이에요. 그 완화된 법의 밑에 화장품 제조업이랑 책임 판매업이랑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 있는 거예요. 아니, 제조. 제조업은 뭐라는 걸까요? 책임 판매업은 뭘 하는 걸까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뭘 하는 걸까요? 제조업은 제조를 하는 영업이고요. 책임 판매업은 판매를 하는 영업이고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맞춤형 화장품을 판매하는 업이겠죠. 정확하게 어떤 범위가 어떤 일인지를 알고 있어야 됩니다. 자, 제조업은 화장품을 직접 제조하는 것도 당연히 제조업이에요. 근데 야, 너 나 화장품 좀 만들어주라. 이렇게 해가지고 응? 그래 하고 만들었어요. 그러니까 직접 제조하는 건 오이엠, 오이엠. 그냥 위탁받아 제조하는 건 오디엠이죠. 그러니까 만들어줘 해가지고 뭐 설계도랑 이런 거 다 줬어요. 그냥 그렇게 만들어도 만드는 거예요. 만들기만 해도. 특히 우리나라에 뭐 콜마, 코스 붙은 애들 있잖아요. 갑자기 머리가 하얘지네. 그러니까 그런 아이들이 여기 화장품 제조업에 포함이 되는 거죠. 코스메카, 코스온. 자, 오이엠, 오디엠이 여기 제조업이고요. 조금 헷갈리는 거 일 차 포장이에요. 만들어줘 해서 만드는 것도 제조업이고, 음, 내가 만들어야지 해서 만드는 것도 제조업인데 그냥 포장을 하는 것도 제조업인 거예요. 신기하죠? 신기하니까 외워질 거예요. 이 포장을 하는 것도 제조업이에요. 근데 이 차 포장은 제외한다. 이 일 차 포장과 이 차 포장의 차이점은 나중에 배우게 될 겁니다. 이 일 차 포장을 하는 거는 제조업에 포함이 된다. 근데 이 차 포장은 안 된다. 자, 여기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아, 이것도 좀 약간 낚시로 나올 만한 문제인 것 같은데 라는 내용이에요. 문제를 많이 풀어보신 분은 알겠지만 영업의 종류에 비교하는 문제는 그냥 안 나올 수가 없어요. 이 문제는 그 시험에 무조건 나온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우리가 이 내용을 숙지하고 있으면 무조건 문제를 맞추는 부분이에요. 근데 여기 이 차 포장 제외라는 부분이 낚시하기 참 좋아요. 다음은 제조업이 하는 일로 맞는 것은 이렇게 딱 적어놓고, 뭐 화장품을 직접 제조하거나 위탁 제조하거나 일 차 포장하거나 뭐 이 차 포장하거나 뭐 그런 것도 전부 다 제조업이다 라고 했는데, 우리가 여기 지금 이 차 포장은 제외한다는 걸 이렇게 알고 있으면 뭐야 뭐 이런 문제를 만들어놨어 하고 일 초 만에 풀어요. 근데 이번 우리 일 차 시험에서 많은 분들이 정말 저한테 많이 말씀하셨던 게 시간이 부족하다고 많이 말씀하세요. 근데 정말 죄송한 말이지만 저는 시간이 거의, 거의 한 시간 좀 안 넘게 남았어요. 그러니까 이런 그 포인트 있잖아요. 이런 포인트들을 외우면 절대로 시간이 부족한 시험이 아니에요. 지문이 길 뿐이지 그냥 어 이거 낚시네 하고 체크 체크 체크하면 금방금방 넘어갈 수 있는 시험이란 말이에요. 제가 이런 부분을 많이 찝어드릴 건데 이 차 포장은 제외인 거예요. 자, 다음 화장품 책임 판매업입니다.
화장품 책임 판매업은 판매를 하는데 어? 여기 제조업이랑 연결되는 부분이 있네? 아까 직접 제조한 거 있죠. 그 뭐 한국 콜마나 그런 곳에서 만들었어. 그걸 이제 여기 뿌리겠죠. 그럼 내가 그걸 판매를 하는 사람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 직접 제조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거나 위탁 제조한 화장품을 유통 판매하거나, 어차피 우리 입장에서는 그냥 물건일 뿐이에요. 이걸 얘가 만들었는지 얘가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들었는지 알 방법은 없어요. 그러니까 일단 결국은 제조한 화장품을 판매하는 건 책임 판매업이라는 말입니다. 자, 그 다음은 여기 이제 수입이란 키포인트가 생겼는데, 이 수입이란 화, 수입하는 화장품도 유통 판매하는 경우 결국에는 이 제품 직접 만들어진 제품이거나 뭐 누가 만들어 달라 해서 만든 제품이거나 뭐 누가 여기서 가져온 제품이거나 결국 이 제품을 파는 건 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라는 겁니다. 여기도 특이한 게 있어요. 화장품 제조업은 이 차 포장 제외가 특이한 내용이었다고 치면 여기 책임 판매업자에는 수입 대액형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알선 수여하는 경우도 포함이 됩니다. 요거를 기억하시면 됩니다. 수입 대행형 거래를 목적으로 화장품을 알선 수여하는 경우. 이 내가 너무 대충 적어놨죠. 왜냐면 우리 앞에서 들었으니까. 이 내용물에다가 내용물 넣거나 원료, 어? 원료 넣으면 안 되는데? 근데 식약처장이 넣어도 된대. 그럼 이 원료 넣거나. 그럼 이거 맞춤형 화장품이에요. 맞춤형 화장품 있는데 양이 너무 많은데 조금만 쓰고 싶다고 하시는 고객님이 음, 그러면 한 오십 그램 이렇게 해가지고 판매. 이게 맞춤형 화장품 판매하는 거예요. 내용물에 내용물 넣거나 내용물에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한 허가한 원료를 넣거나 아니면 내용물 소분해서 판매하거나, 이게 맞춤형 화장품 판매하는 법이에요. 얘는 정말 심플하죠. 그러니까 결국엔 이 화장품 제조업이랑 책임 판매업을 이게 지문을 섞어가지고 헷갈리게 하는 문제들이 나온다는 말이죠. 이거 두 개를 비교할 수 있으면 됩니다. 쉽죠? 어렵지 않죠? 어렵지 않은 시험 떨어지면 안 돼요. 자, 그 다음에 이 화장품법에 따른 영업의 종류가 제조업과 책임 판매업 그리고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이라고 우리가 방금 배웠습니다. 방금 배웠는데 여기서 영업을 하는 업체잖아요. 결국 제조업자들은 뭐 공장이 있을 거고 책임 판매업자들은 뭐 어디 가게가 뭐 있거나 하겠죠. 맞춤 판매업자도 이게 소분실 혼합실 있는 그런 영업소가 있을 거고, 그러면 우리가 이걸 등록을 하거나 신고를 해야 돼요. 등록을 하거나 신고해야 되는데 여기 등록을 하는 거 신고하는 거 차이가 있단 말이에요. 그냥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신고를 한다고 외우시면 되겠습니다. 나머지 두 개는 등록이에요. 이것도 말장난으로 나올 만한 문제이긴 한데 말장난으로 뭐 기타 문제집에 나올 수 있겠지만 제가 봤을 때 시험에 나올 정도의 난이도는 아니에요. 너무 쉬워요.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신고를 한다. 여러분이 나중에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 어, 조제관리사 자격증을 따서 업소를 열고 등록을 하러 가시는 게 아니라 신고하러 가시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넘어갈게요. 아까 전에 화장품 제조업 뭐라고 했죠? 직접 만들거나 부탁받아서 만들거나 일 차 포장을 하는 것이 우리 화장품 제조업이라고 했습니다. 그리고 우리 화장품 제조업은 신고가 아니라 우리 등록이죠. 등록할 때 등록 신청서, 시설 명세서, 등기사항 증명서, 건강진단서. 이걸 외워야 되냐? 외우면 좋아요. 근데 여기 제가 적어놓은 이유는 이 건강진단서, 제조업 할 때 이 건강진단서가 유일하게 나오거든요. 이게 일 회 기출시험이었습니다. 일 회 기출문제였는데 이게 우리가 일 회 시험 푸신 분들은 알겠지만 일 번 문제였나 이 번 문제였나? 이게 그랬을 거예요. 처음 저는 이 문제를 풀고 와, 문제 잘 만들었다 이 생각을 했어요. 정말 헷갈리게 공부 약간 되게 애매하게 쓰면 못 풀게 만들어놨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어우씨, 이 사람들 문제 되게 열심히 만들었는데 하고 풀었거든요. 하여튼 이 건강진단서에 대한 부분이 기출을 되었습니다. 여기서 우리가 봐야 되는 건 여기 정신질환자, 그 다음에 마약류의 중독자라는 내용이 있는데 이거 두 개만 일단 보시면 돼요. 등록 결격사항. 등록 시에 우리는 이러한 것들을 내야 하는데 이 경우에 너는 제조업으로 등록할 수 없어. 안 돼. 그런 거예요. 정신질환자거나 마약 중독자, 제조업하기 딱 좋은 인물들이죠. 그죠? 끄덕끄덕거리고 있으신 분 있으면 안 돼요. 야, 이렇게 하고 있어야 돼요. 막 그냥 이게 집에서 들으면서 이러고 있었으면 지금 안 되는 거예요. 정신질환자, 마약류 중독자는 제조업하면 안 되겠죠. 자, 여기 전문의가 제조업자라고 적합하다고 인정한 경우는 괜찮습니다. 정신질환자도 마약 중독자 이런 것들이 있는데 우리가 기억해야 될 핵심 키워드는 정신질환자, 마약류의 중독자가 제조업에서 결격사항이라는 거. 책임 판매업자는 그러니까 오히려 마약류의 중독자라도 할 수 있다는 소리이기도 해요. 왜냐하면 하지 말란 말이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게 들어가 있으면 어? 하면 안 되는 거 아닌가라고 생각할 수 있는 거. 근데 결격사항에는 없어. 물론 하면 안 되겠지만 아, 이 되게 모순적인 말인데. 그래서 등록 결격사항에 정신질환자, 마약류의 중독자가 있다. 그리고 이거 두 개를 빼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등록 결격사항과 완벽하게 똑같습니다. 피성년 후견인 또는 파산 선고를 받고 복권되지 아니한 자, 그 다음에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자. 제가 원래는 타블렛으로 수업을 하는데 타블렛이 부러졌거든요. 새로 오만 원, 오만 구천 원 주고 주문해서 아마 다음 강의 때는 좀 더 깔끔하게 이렇게 적으면서 할 수 있을 거예요. 너무 슬퍼요. 등록이 취소되거나 영업소가 폐쇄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자. 그러니까 여기 금고 이상의 형을 받은 자. 너 깜빵 가야 돼. 야, 깜빵을 가야 돼요. 깜빵이란다. 깜빵은 너무 저급스러운가? 그 감옥을 가야 합니다. <laughs> 감옥을 가야 되는데 너 감옥 가라고 이게 선고 땅땅땅 내렸어요. 내렸는데 이게 그 기간이 안 지나거나 감옥 가지 않아도 된다고 확정이 안 된 사람. 이게 무슨 말인지 알겠나요? 헷갈리나요? 제가 너무 어렵게 했나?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거나 집행받지 않으면 할 수 있는데 집행받지 않지 않다는 말이죠. 이게 진짜 그냥 그대로 이렇게 적혀 있어요. 말 어렵게. 그러니까 결국엔 집행받는단 말이죠. 그 다음 집행 끝나지 않았거나. 그래서 요 세 가지. 피성년 후견인 또는 파산 선고를 받고 복직되지 않은 자와 금고 이상의 형을 선고받은 자, 등록이 취소되거나 영업소가 폐쇄된 날로부터 일 년이 지나지 않은 자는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등록 결격 사항이기도 하면서 제조업 결격 사항이다. 근데 제조업에는 정신질환자, 마약류의 중독자도 결격사항으로 들어간다. 근데 정신질환자는 전문의가 제조업자로 적합하다고 인정한 경우는 괜찮다. 알겠죠? 자, 다음으로 넘어갈게요. 우리가 화장품 제조업에 대한 내용을 방금 배웠습니다. 그 다음은 화장품 책임 판매업에 대한 내용을 배우는데요. 이 화장품 책임 판매업의 결격사항은 우리가 방금 전에 배웠기 때문에 넘어간 거예요. 등록할 때 뭐 등록 신청서 뭐 있는데 아까 건강진단서가 빠져있죠. 같은 이유로. 자격 기준에 대해 배울 거예요. 책임 판매 관리자는 어떠한 사람들이 할 수 있는가? 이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증을 지금 가지고 있어야 되는 회사들이 많아요. 그래가지고 책임 판매 관리자 자격증 가지고 있는 회사들에서 뭐, 뭐 출근만 해서 자격증만 빌려달라거나 뭐 그러면 안 되지만 그런 일들이 있는 걸로 알거든요. 그래서 그 어디에 책임 판매자가 상주해야 되고 뭐 있어야 되고 뭐 이런 것들이 있어서 책임 판매자 관리자에 대한 수요가 있습니다. 이건 어떠한 사람들이 될 수 있냐면 먼저 의사 또는 약사. 이건 크게 헷갈리잖아요. 뭐 의사랑 의사나 약사면은 충분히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할 수 있지 않겠어요? 그 다음에 학사학위 이상, 이공계학과 또는 향장학, 화장품 과학, 한의학, 한약학 등을 전공한 사람. 음, 이것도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요건 뛰어넘을게요, 잠깐. 그 다음에 여기 육 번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한 사람. 네, 화장품 책임 판매업이 될 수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약간 좀 특수한 경우긴 해요. 뭐 그러니까 어떤 일정한 범위에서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가능해요. 얘네들은 조금 달라요. 근데 뭐 얘네도 식품의약품 안전처장이 정하여 고시하는 전문 교육과정을 이수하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 가능합니다. 그 밖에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관리 업무에 이 년 이상 종사한 경력이 있는 사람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가능합니다. 근데 와, 이거 보면 헷갈리죠? 헷갈리는데 제가 이걸 좀 정리를 해볼게요. 제가 여기 숫자도 크게 놨어요. 삼 번, 사 번, 오 번. 이것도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 그 자격 기준으로 맞는 사람 아닌 사람에서 문제가 나오거든요. 자, 볼게요. 간호학과, 간호학과, 건강간호학과 뭔가 화장품이랑 크게 관련은 없지만 약간 이공계 이런 느낌이 나죠. 여기서 그 화장품과 관련 있는 과목을 이십 학점 이수를 하면 책임 판매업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중요한 건 학사, 학사학위에 간호학과, 그 다음에 관련 과목 이십 학점. 자, 학사학위에 뭐 간호학과 같은 과를 전공하고 또 화장품 관련 과목을 이십 학점 이상 이수하면 됩니다. 자, 두 번째, 전문대학 졸업자예요. 전문대학 졸업자라는 건 학사학위 자격증을 가진 사람보다 대학을 조금 덜 다녔죠. 덜 다녔기 때문에 아무래도 위에 설명했던 애들처럼 이십 학점만 이수하거나 뭐 그런 식으로 하면 좀 부족할 것 같죠. 근데 여기 학사학위보다 대학을 적게 다녔지만 그래도 화학이나 생물학, 화학공학 같은 우리 화장품과 관련 있는 일을 했어요. 그러면 부족한 기간만큼 조금만 더 한다면 충분히 화장품 책임 판매업을 시켜줄 만할 것 같아요. 그렇다면 화장품 제조 또는 품질관리 업무에 일 년 이상 종사한다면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가 될 수 있는 거예요. 전문대학을 졸업했는데 간호학과예요. 자, 아까 전에 뭐예요? 학사학위를 졸업했는데 간호사. 관련 과목을 이십 학점 이수했을 때 우리가 책임 판매업자를 시켜줬어요. 근데 아까 전문대학을 졸업한 전공자 뭐 시켜줬어요? 일 년 이상 품질관리 업무나 제조업에 종사하면 책임 판매업 자격증을 줬어요. 그러니까 전문대학을 졸업한 간호사는 이십 학점 이상 관련 과목 이수도 하고, 그 다음에 화장품 제조나 품질관리 업무에 일 년 이상 종사를 둘 다 해야 되는 거예요. 이게 화장품 책임 판매업자인 거예요. 뭐 이걸 약간 머릿속에 수식처럼 생각하는 거예요. 음, 그냥 수식처럼 생각을 하고 있으면 더 쉽게 외워질 뿐더러 그냥 이거 문제 나와도 이건 문제 굉장히 헷갈릴 수 있어요. 근데 이 헷갈리는 문제 봐요. 보기 길잖아요. 그러니까 시험 문제에 헷갈리는 사람들은 이걸 읽고 있는 거예요. 근데 이제 저처럼 이렇게 제가 가르쳐준 대로 외우잖아요. 그러면 뭐 학사학위 뭐 사 년제에다가 뭐 이렇게 이렇게 해서 보면 그냥 이거 문제 십 초? 이십 초만 풀어요. 이십 초. 읽으면서 풀면 몇 분씩 걸리겠죠. 방법을 확실하게 기억을 하도록 합시다. 꿀팁이죠. 다음 넘어갈게요. 음, 화장품 제조업과 책임 판매업에 대해서 우리 배웠습니다. 다음은 마지막 남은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인데요. 우리 제조업이랑 책임 판매업에서 어떤 내용을 배웠죠? 제조업은 우리 결격사항 어떻게 하면 안 되는지 결격사항에 대해 배웠고, 그 다음에 제조업 결격사항을 하면서 책임 판매업 결격사항도 같이 배웠고, 제조업과 책임 판매업 결격사항, 책임 판매업자의 등록 요건, 맞춤형 화장품 판매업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등록이 아니라 신고를 합니다. 원래 제가 이전에 강의를 찍을 때는 밑에 내용들이 더 있었어요. 근데 삼월에 법 내용이 개정됐다고 합니다. 아마 그래서 교과서에도 제대로 안 나와 있을 가능성이 있습니다. 이제 신고서랑 맞춤형 화장품 조제관리 자격증만 있으면 신고할 수 있어요. 그래서 만약에 지금 책 보시고 공부하시는 분들은 이게 법이 개정이 됐으니까 이렇게 두 개만 있으면 된다라고 외우시면 돼요. 신고서랑 자격증 가지면 신고 끝. 간단합니다. 쉽죠? 어, 지금부터는 좀 내용이 빨리 나갈 거고 금방 끝날 거예요. 우리 조금만 뒷부분 집중합시다. 제가 일부러 이렇게 해놨어요. 원래 처음은 집중 잘 되고 가면 갈수록 집중이 안 돼요. 사람이 원래 그래요. 다음 화장품의 품질 요소, 안전성, 안정성, 유효성, 사용성에 대해서 배울 건데, 아 제가 저번 일 회 시험 강의할 때도 얘네 할 때 발음 때문에 굉장히 곤욕을 치렀습니다. 안전성, 안정성, 이 비슷한 놈들, 이 비슷한 만큼 그렇게 이름이 비슷한데 비슷하진 않아요. 이 안전과 안정, 유효, 제가 이렇게 방금 빠르게 넘어갔지만 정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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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중요해서 계속 나와요. 계속 진짜 나와. 그냥 뭐 이제 좀 잊을 말 하면 안전 튀어나오고 안정 튀어나오고 유효 튀어나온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우리가 얘를, 얘네들을 제가 지금 이렇게 막 너무 제대로 가르쳐주지 않아도 알 수밖에 없어. 결국에 막 내용이 그렇게 크게 어려운 것도 아니고 너무 반복 학습을 많이 시켜가지고 우리 처음 듣는 분들도 있으니까 안전과 안정, 유효에 대해서 배울 텐데, 안전은 말 그대로 안전한 거예요. 화장품을 썼을 때 안전해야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화장품을 썼을 때 안전하지 못한 최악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예전에 제가 블로그에 댓글을 달린 적이 있었는데, 아하 농도를, 아하 alpha hydroxy acid, acid가 산이잖아요. 거의 삼십 퍼센트에 가까운 아하를 얼굴에 썼다가 화상을 입으셨대요. 화상을 입어서 식약처에다가 전화를 했는데, 어, 뭐, 뭐 원래 아하는 무슨 제한이 없는 게 맞다 막 이런 식으로 막 나왔다고 나한테 어떻게 해야 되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저도 저도 한낱 화장품 공부하는 사람일 뿐인데 어, 식약처 문의도 안 되면 안 돼서 저한테 물어보시면 사실 저도 할 말이 없죠. 그러니까 그 화장품이 아니었겠죠. 그건. 그거는 안전하지 못한 화장품인 거예요. 그냥 완, 완전히 산이잖아요. 녹이잖아요. 우리가 쓰는 식물성 산들은 정말 순해서 피부 각질을 살짝 녹여주는 거잖아요. 살짝 녹여주고 그 녹여줌으로 인해서 피부가 반짝반짝해지고 개선되는 그런 효과를 노리는 건데 피부를 녹여버려. 진피까지 파고 들어가 버리면 안 되죠. 그래서 안전해야 된다. 그 기준이 우리가 배, 나중에 배울 이 단원에서 나올 거고, 사용 한도가 그 안전을 위한 한도죠. 안전, 피부 부작용이 없어야 한다. 그러니까 바로 얼굴에 부어서 얼굴 화상 입으셨잖아요, 그분. 만약에 그분이 인체 패치 테스트 팔, 손, 손에다 해봤거나 아니면 뭐 어디 자극성 시험을 해봤거나 했으면 그렇게 다치지 않았겠죠. 그렇기 때문에 우리들은 여기 인체 패치 테스트를 해봐야 되는 겁니다. 자, 이런 것들이 안전성 시험이고, 이게 여기 나와 있는 게 전부는 아니에요. 그냥 이런 안전성 관련한 테스트들이 굉장히 많은데 보면 알 수 있어요. 아, 보면 어, 얘네가 피부에 이상이 없는지 있는지 안전에 관해서 테스트를 하겠거나 하는 내용, 뭐 인체 패치 테스트, 피부 일 차 자극성 시험, 급성 독성 시험 등이 나와서 이거는 어떤 것을 테스트하기 위함인가 라고 하면은 우리는 안정이 아니라 안전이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합니다. 자, 다음 안정성이에요. 안정성은 뭘까? 우리가 화장품이 있어요. 화장품이 있는데 화장품이 안정적이지 못하면 어떻게 되는지 먼저 말씀드릴게요. 화장품을 안정적이지 못하다. 예를 들어서 그럴 리는 없겠지만 화장품을 만드는데 어? 보존제를 깜빡하고 안 넣었어. 이 화장품에. 이 화장품. 이 화장품에 실수로 보존제를 안 넣었어요. 그러니까 여기서 안에서 미생물들이 난리가 난 거죠. 화장품은 유성원료, 그 다음에 수성원료 이런 것들이 이제 단백질이 들어가 있고 뭐 당이 들어가 있고 그렇기 때문에 미생물들이 아주 미쳐 좋아 죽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보존제를 넣지 않으면 이 미생물들이 안에서 party tonight을 열어요. 근데 우리 눈은 미생물 볼 수 있어요? 없어요? <laughs> 안 보이죠? 그럼 이제 난리 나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품질이나 성상, 제가 말한 거는 방금 품질에 관한 내용이고, 성상이라는 건 음, 예를 들면 이 수성원료, 유성원료 나중에 배우겠지만 섞이지 않죠. 그래서 우리가 계면활성제를 넣어서 섞이게 해줘요. 섞였는데 이게 만들 때는 잘 섞어놨는데 이게 뭐 품질이나 성상이 잘 안 좋아서 고객한테 갔는데 고객이 봤을 때는 위에는 기름이고 밑에는 물이야. 안 섞여 있어요. 그러면 안정성이 안 좋은 거예요. 그렇다는 건 굉장히 많죠. 뭐 냄새가 갑자기 바뀐다거나 변색, 색이 바뀐다거나 변취, 그 다음에 안정이라는 건 품질이 바뀐다거나 미생물이 생긴다거나 아니면 분리, 침지, 뭐 가라앉는다거나 뭐 이물질 생긴다거나 그러한 많은 상황들이 안정성이 없어진 거예요. 그렇다는 건 그렇지 않은 경우가 안정성이 있는 거겠죠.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있는 대부분의 화장품, 당연하게 여겨지는 그런 것들은 안정성이 지켜지고 있는 것들이에요. 오케이? 너무 장황하게 설명했어. 그래서 아까 전에 변색, 변취, 뭐 온도가 바뀌어서 냄새가 바뀔 수도 있겠죠. 그러니까 온도에 대한 내용, 그 다음에 광안정성 시험. 직사광선을 오랫동안 맞으면 안 된다는 거 여러분들 알고 있을 거예요. 일부 유명한 성분들은 직사광선에 오래 노출되었을 때, 뭐 투명한 케이스인 경우에 특히 더 안에 효능을 잃어버려요. 그렇기 때문에 화장품 지금 보관 잘못하고 계시는 분들은 빛이 닿지 않는 곳으로 옮겨주시고, 아까 말했던 미생물 오염 안정성 시험도 여기 안정성 시험이 포함이 됩니다. 자, 유효성. 유효라는 말 들었, 들었을 때 우리가 할 수 있는 거, 유효하다, 효과가 있다, 있을 유의 효과 효라고, 뭐 효과 효는 아니겠지만 효과 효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러면 어떠한 것이 유효한가? 유효라고 생각하시면 그 기능성 화장품, 아까 제가 제일 초반 부분에 말했던 미백, 주름 개선, 자외선 차단 떠오르셔야 됩니다. 그리고 추가로 보습이나 세정 등이 있겠죠. 유효성은 결국 효능이나 효과를 말하는 거예요. 화장품은 안전해야 되고 뭐 안에 있는 것들이 분리되지 않고 미생물이 생기지 않아야 되는데, 그것만 하면 화장품이에요? 뭐 그냥 뭐 물이지, 물 기름이지. 그러니까 이 물기름을 발랐을 때 우리가 주름 개선되는 효과를 바라거나 미백되는 효과를 바라거나 뭐 자외선 차단되거나 그런 기대하는 바가 있기 때문에 우리가 화장품을 바르는 거잖아요. 나이트 앰플 왜 발라요? 밤 동안 우리 피부가 촉촉해져서 아침에 내가 조금 더 화장이 잘 먹게 하기 위해서, 아니면 좀 더 주름 개선 되기 위해서 잘 발라서, 뭐 그런 여러 가지 기대하는 효과가 있는 건데, 그 효과를 우리는 유효성이라고 부릅니다. 얘네가 품질 요소, 제가 삼 대장이라고 부를게요. 이 삼 대장입니다. 이 삼 대장들이 제일 중요하고요. 그 다음에 이 삼 대장이 보기랑 문제에서 그냥 무조건 나오고 굉장히 많이 나오고 엄청 많이 나오는데, 이 세 개만 있으면 문제 만들기 어려워서 중간중간 좀 다른 애들이 섞여 있어요. 뭐 사용성이라던가 뭐 환경성이라던가. 그러니까 사용성이라는 건 어, 오감으로 느끼는 모든 인상, 음, 말 그대로 내가 이거 사용하잖아요. 뭐 냄새를 맡는다거나 뭐 색깔을 본다거나 아니면 만져서 촉감이 텍스처가 어떻다거나 그런 것들. 실리콘, 디메치콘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굉장히 실키한 제형이네. 어, 굉장히 이거는 식물성 오일이 많이 들어가 있어서 음, 냄새가 녹차 냄새가 많이 나네, 뭐 카렌듈라 냄새가 나네, 이런 것들이 우리가 느끼는 사용성이에요. 이거 유효성이랑 헷갈리시면 안 됩니다. 뭐 환경성은 이걸 사용했을 때 뭐 환경에 뭐 어떤 효과가 있는지 뭐 그런 내용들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이 품질 요소 중요하니까 잘 보셔야 됩니다.